안녕하세요. 내일은 로또왕입니다. 이전 로또 1012회차 당첨번호는 5번, 11번, 18번, 20번, 35번, 40번, 보너스 번호는 3번으로 장기 미출수의 출연은 5번이 출연하고 전주 2월수 35번, 동구수 5번과 35번, 45번, 3수가 한 쌍, 10번대 3수 출연으로 20번대는 제외되는 번호조합으로 당첨 결과가 나왔습니다. 내일은 로또와 예상번호 5주, 10주, 15주 패턴 예상번호에서는 3수와 보너스 번호, 50주 출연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37개 번호 중에서는 5개 번호와 보너스 번호, 5주, 10주, 15주, 50주 번호 중에서는 6개 번호와 보너스 번호가 출연하는 것을 확인해 봤습니다. 로또 1012회차에 당첨되신 분들은 모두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우리 구독자분들도 좋은 결과가 있으셨기를 바라면서 1013회차 예상번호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로또는 예상번호만큼이나 번호 조합에 집중을 해주셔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로또 1013회차 예상번호로 출연율이 낮은 번호 그룹을 먼저 체크를 해보게 되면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는 1012회차에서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5번이 당첨번호로 출연하게 되면서 신규 번호와 남아있는 번호는 없는 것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미출 주수 현황을 확인해 보게 되면 장기 미출수 15주 이상의 미출 주수는 없는 것으로 확인해 볼 수 있겠고, 가장 오랫동안 출연하고 있지 않는 미출 주수는 13주차에 해당하는 3번과 28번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미출 주수가 연속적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1015회차부터는 장기 미출수가 증가 추세로 돌아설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각각의 미출 주수에 해당하는 번호들의 선택 구간은 나오지 않거나 최대 3개까지 나올 가능성이 있겠고, 일반적으로는 0에서 2개까지의 선택 구간으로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전 5주 동안 2회 이상 출연한 번호를 체크해 보게 되면 9번, 11번, 12번, 15번, 34번, 35번, 44번으로 7개 번호로 체크해 볼 수 있겠고, 이전 10주 동안 3회 이상 출연한 번호는 8번과 29번으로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5주 동안 3회 이상 출연하고 10주 동안 4회 이상 출연한 과출연 번호는 1013회차에서 9번과 11번, 15번 3개 번호로 확인해 볼 수 있겠고, 기본 제수로도 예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잘 출연하지 않는 번호 그룹이라도 출연 가능성이 100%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전 5주 동안 2회 이상, 이전 10주 동안 3회 이상 출연했던 9개 번호 중에서 각각 0에서 1개 정도의 출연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번호 조합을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주 출연하지 않는 번호 그룹을 제외하고 자주 출연하는 그룹 번호 중에서 5주 이내의 미출 번호를 체크해 보게 되면 단번대 번호는 2번, 3번, 4번, 6번, 7번, 10번, 10번대 번호는 13번, 14번, 17번, 19번, 20번대 번호는 21번, 22번, 24번, 27번, 28번, 30번대 번호는 32번과 33번, 40번대 번호는 43번으로 16개 번호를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5주 이내 출연 번호 중에서는 단번대 번호는 1번과 5번, 10번대 번호는 20번, 20번대 번호는 23번과 25번, 26번, 30번, 30번대 번호는 31번, 36번, 38번, 40번, 40번대 번호는 41번으로 12개 번호로 체크해 볼 수 있겠고, 해당 패턴에 해당하는 번호는 총 30개 번호로 체크해 봤습니다. 5주, 10주, 15주 패턴에서 확률이 높은 선택 구간은 이전 5주 미출 번호에서 0에서 3개, 이전 5주 출연 번호에서 0에서 3개, 총 출연 개수는 3개에서 5개를 선택하는 것이 일반적 선택 구간으로 볼 수 있겠고, 리스크가 크지 않는 안전 선택 구간으로는 3개를 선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나머지 1개에서 2개 정도의 번호는 장기 미출 번호와 잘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에서 번호를 조합해 보시는 것이 로또 1등의 당첨 번호와 근접하게 다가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체크해 볼 기본 예상번호 패턴 그룹 번호는 이전 50주 동안 출연 횟수를 기준으로 4회부터 9회까지 출연한 번호로 당첨 번호가 거의 매주 5개 또는 6개가 걸리는 번호들로 1, 2, 3등이 종종 당첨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기본 패턴 그룹으로 1012회차에서는 당첨번호 5수와 보너스 번호가 포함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50주 동안 출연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출연한 번호, 장기 미출수와 자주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와 관계없이 체크를 해보게 되면 4회 출연 번호는 4개 번호, 22번, 28번, 30번, 43번, 5회 출연 번호는 5개 번호, 10번, 27번, 31번, 33번, 41번, 6회 출연 번호는 7개 번호, 3번, 4번, 8번, 20번, 26번, 34번, 38번, 7회 출연 번호는 6개 번호, 7번, 12번, 14번, 15번, 36번, 45번, 8회 출연 번호는 11개 번호, 6번, 9번, 11번, 17번, 18번, 23번, 24번, 25번, 35번, 39번, 42번입니다. 9회 출연 번호는 5개 번호, 1번, 2번, 16번, 21번, 29번 이렇게 총 38개 번호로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출연율이 가장 높은 출연 횟수로는 6회와 7회 출연했던 번호로 각각의 횟수에 해당하는 번호 중에서는 최소 1개에서 3개까지의 출연 가능성이 높겠고 최대 4개까지도 나올 수 있는 번호로 예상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나머지 5회와 8회 출연했던 번호 중에서는 1개에서 2개, 4회와 9회 출연했던 번호 중에서는 나오지 않거나 1개 정도의 출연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번호 조합을 해보시는 것이 일반적 선택 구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출연하는 기본 패턴 그룹의 번호 5주, 10주, 15주 패턴에서 50주 출연 횟수를 추가한 패턴 그룹에 해당하는 번호로 과거 당첨 내역의 패턴을 확인해 보게 되면 다른 패턴에서는 여러 개의 번호가 존재하는데 해당 패턴에서는 당첨 번호만 한 개씩 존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중요한 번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단번대와 10번대는 제외수 없이 단번대는 1번부터 10번까지 10개 번호, 10번대는 11번부터 20번까지 10개 번호, 20번대 번호는 28번을 제외한 21번부터 30번까지 9개 번호, 30번대 번호는 33번과 40번을 제외한 31번부터 40번까지 8개 번호, 40번대 번호는 41번을 제외한 45번까지 4개 번호, 이렇게 총 41개 번호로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1013회차 기본적인 패턴에 해당하는 예상번호들로 자주 출연하지 않는 패턴 그룹의 번호와 자주 출연하는 패턴 그룹의 번호들을 그룹별로 묶어서 체크해 보았는데 5주, 10주, 15주, 50주 번호에서 체크된 41개 번호를 기준으로 각각의 패턴의 번호들과 공통된 번호들을 체크해 보게 되면 이전 5주 동안 2회 이상, 이전 10주 동안 3회 이상 출연 번호에서는 제외수 없이 9개 번호 모두 공통된 번호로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전 5주 내 미출 번호와 출연 번호 그리고 50주 출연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번호 중에서 공통된 번호는 28번, 33번, 40번, 41번을 제외한 나머지 번호들을 공통된 번호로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제외된 번호는 제외수로 보는 것은 아니고 공통된 번호로 체크된 번호가 조금 더 출연 가능성이 높은 번호로 예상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1013회차 당첨 예상 번호를 패턴별로 정리해 보았는데 출연이 예상되지 않는 데이터 통계 범주 안에 해당하는 번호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통계 범주 안에 속한 번호는 제외수이기도 하지만 완벽한 제외수가 될 수는 없기 때문에 각각의 통계 범주 안에서 최소 1개 정도의 출연은 염두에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1013회차에서는 9번과 11번, 15번은 과출현 번호로서 기본 제외수로 예상해 보시는 것이 좋겠고, 추가적으로 제외시킬 수 있는 번호를 각각의 패턴에서 출현율이 가장 낮은 선택 구간의 번호들로 통계를 내보게 되면 9개 번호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5번, 9번, 10번, 19번, 22번, 23번, 28번, 34번, 40번으로 만약 나오게 된다면 한 개 정도의 가능성은 열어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출현 가능성이 낮은 데이터를 갖는 번호 조합은 16개 번호로 1번, 2번, 5번, 13번, 16번, 19번, 21번, 22번, 28번, 29번, 30번, 32번, 37번, 40번, 43번, 44번으로 마찬가지로 만약 나오게 된다면 한 개 정도의 출현 가능성은 열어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출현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해서 완전히 제외될 수는 없기 때문에 만약 나오게 된다면 한 개 정도를 예상번호로 조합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1013회차 선택의 범위를 줄이기 위한 번호들을 그룹별로 구성을 해보게 되면 4개 그룹으로 번호들을 묶어볼 수 있는데, 우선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는 앞에서도 체크해봤듯이 1013회차에서는 장기 미출수가 해당하는 번호는 없는 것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그룹 번호는 1개에서 2개 정도 출연이 예상되는 번호들로 8번, 9번, 11번, 15번, 18번, 33번, 35번, 39번, 41번, 42번, 45번입니다. 두 번째 그룹 번호는 2개에서 3개 정도의 출연이 예상되는 번호들로 4번, 10번, 14번, 20번, 23번, 24번, 25번, 26번, 31번, 36번입니다. 세 번째 그룹 번호 역시 2개에서 3개 정도의 출연이 예상되는 번호들인데 3개까지의 출연 가능성이 가장 높은 번호들로 3번, 6번, 7번, 17번, 27번, 38번입니다. 네 번째 그룹 번호는 나오지 않거나 1개 정도의 출연 가능성을 보이는 번호들로 12번과 34번입니다. 두 번째 그룹 번호와 세 번째 그룹 번호를 합해보게 되면 당첨 가능성이 높은 일반적 선택 구간은 4개에서 5개까지의 당첨 가능성이 높은 선택 구간을 갖는 번호들이기 때문에 2번 그룹과 3번 그룹 번호에서 4개에서 5개 정도를 선택하고 1번 그룹 또는 4번 그룹 번호에서 1개에서 2개 정도를 선택한 번호 조합을 만들어 보시는 것이 당첨 가능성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1013회차 예상번호를 마치면서 자주 출연하는 그룹의 번호와 자주 출연하지 않는 그룹의 번호, 그리고 선택의 범위를 줄이기 위한 그룹별 번호들을 적절하게 조합하셔서 1013회차에서 구독자분들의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로또 1013회차 내일은 로또왕이 추천드리는 완전 제외수로 과거 통계 데이터를 봤을 때 완벽한 제외수가 존재하지는 않지만 분석한 내용을 토대로 완전 제외 추천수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단번대 제수로는 8번, 10번대 제수는 13번과 18번, 20번대 제수는 21번, 23번, 24번, 30번대 제수는 35번, 40번대 제수는 43번으로 8개 번호를 완전 제수로 추천드리면서 50주 출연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번호 중에서는 5개에서 6개가 당첨번호로 출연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많기 때문에 추천 제수를 제외한 나머지 번호 31개 번호 중에서 5개에서 6개의 번호를 조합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내일은 로또왕 1013회차 예상번호를 마치면서 구독자분들의 좋은 결과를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